바로 얼마 전에 이제 구월 하순이죠. 그때 유치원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서를, 보호를 위한 고시, 이 법령이 고시되었어요. 어, 그리고 이게 이제 해설서가 배포되어 가지고 해설서가 나와서 유치원이나 이런 데로 배포되고 있어요. 구월 말에, 구월 말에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 제가 원문은 전부 다 카페에다가 다 올려놨고요. 수업 자료로도 드릴 건데 이거는 해설을 일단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이슈가 되고 있기도 하고 시험 직전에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까지 법이 좀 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강의에서 한 적이 없어요. 한 적이 없고, 그리고 시험 직전에 나온 법을 안 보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선 논술에 오늘 이 문제 녹여 넣었고요. 그리고 교육과정 시험 문제에도 이 문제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보고 나중에 어, 논술이랑 교육과정 해설할 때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는 못 보더라도 선생님들 혼자 보시면 이거 어렵잖아요. 제가 쭉 빠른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전자칠판으로 띄우는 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요, 요 자료는 여기 해설서, 요거는 카페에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수업 자료로도 넣어드렸습니다. 카페 자료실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해설서, 무슨 누리과정 해설서도 아닌데, 어, 이 법령 해설서를 다 발행을 했어요. 자, 이게 이제 법령의 이름도 기억을 해주세요. 유치원 교원에, 이 유치원은 따로 분리했어요. 유치원 말고 초중등은 또 따로 있거든요. 유치원 교원의, 원래 요거 이제 예비로 이렇게 예비 고시도 하고 이랬었는데 그때는 요 의자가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법령 명칭이 고시했, 처음에 이제 예비 고시했을 때랑 좀 달라졌거든요. 자, 요 법령 명칭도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치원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고시. 법령의 명칭이 이렇습니다. 자, 여기 총칙하고 뭐 이런 건 놔두고, 자, 일단 정의, 정의, 삼 페이지에 있는 정의, 아, 여기 정의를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정의. 정의가, 용어 정의가 이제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유아, 유아란, 어, 여기 유치원 특수학교의 유치원 과정에 재학 중인 모든 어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관련 법령, 이제 요 고시를 뒷받침해주는 관련 법령은 유아교육법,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이 있습니다. 관련 법령도 한번 봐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원이 있습니다. 교원. 자, 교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유아교육법에 나와 있는 그런 교원, 그리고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 나와 있는 유치원 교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원이란 추가 설명이 나와 있죠. 유아교육법에 의하면은 원장, 원감, 수석교사, 교사 요거 요 형태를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임용 형태, 담당 직무 이런 것들을 불문하고 여기선 다 포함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법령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아교육법도 있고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활동. 자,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교육권으로서 교육활동을 보장받거든요. 교육활동에 대한 내용은 뒤에 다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교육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여기에 따른 어, 교육활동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교육활동의 법적인 근거가 되는 것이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여기에 나와 있는 교육을 교육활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활동의 정의는 교육과정 또는 원장이 정하는 교육계획이나 교육방침에 따라서 유치원의, 유치원 안에, 그 다음에 유치원 밖에, 여기서 원장의 관리 감독하에 행해지는 수업뿐만 아니라 수업 외의 활동, 이것까지 전부 다 교육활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업, 현장체험활동, 체육대회, 각종 행사, 대회 뭐 이런 데 참여하는 거를 전부 교육활동이라고 볼 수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등하원 시간, 그 다음에 휴식 시간, 뭐 원장의 지시에 의해서 유치원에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법령 한번 좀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유아생활지도. 자, 유아생활지도에 관한 부분, 이것도 뒤에 좀 따로 떼서 더 자세히 보고 있습니다. 자, 유아생활지도 보시면은 생활지도라고 하는 것은 유치원의 장, 원장님이죠. 그렇죠? 유치원의 장과 교원이 교육활동 과정에서 일상적인 생활 전반에 관해서 지도하는 거, 요게 이제 생활지도입니다. 자, 생활지도의 목적은 뭡니까? 학습뿐만 아니라 학습만 잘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그 외에 뭐 안전, 인성, 대인관계 이런 측면에서 전인 발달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고, 필요성은 뭐죠? 학습권, 유아의 학습권 보장 요거하고도 관련이 있고, 유아의 건강, 성장, 발달 이런 거랑 관련이 있습니다. 유의할 점은 유아를 너무 통제하려고 하기보다는 유아의 발달에 포커스를 두는 게 좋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생활지도의 범위라든가 종류라든가 이런 것들은 뒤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언 보시면은 조언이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 왜 유아나 부, 부모님들에게 조언해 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목적 보시면은 유아 또는 보호자에게 정보도 제공하고 문제도 해결하고 도와주고 이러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유아 시기에 이제 건전한 생활 습관이나 이런 형성도 필요하기 때문에 조언도 필요합니다.
유의할 점은 어, 유아한테 이제 좀 디테일하게 유아를 잘 배려하면서 조언을 해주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담. 자, 이제 유치원에서 이루어지는 굉장히 세부적인 그런 어, 뭐 상담이라든지 생활지도라든지 어, 여러 가지 일상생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범위를 이렇게 정해놓고 있는 겁니다. 자, 상담 보시면은, 자, 상담이라고 하는 것은 원장과 교원이 유아나 보호자와의 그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소통 활동, 요게 이제 상담입니다. 자, 상담할 때 유의점은 뭡니까? 요거는 어, 일반적인 상담하고 전문 심리 상담하고는 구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전문, 심, 전문 심리 상담까지 우리가 다 하지는 못해요. 자, 그래서 상담을 위해서는 사전 협의가 해야 되고, 교육의 삼 주체, 교육의 삼 주체는 누구누구입니까? 유아랑 그 보호자랑 교원이랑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교, 이 교육의 삼 주체도 자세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상황에 따라서 중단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의, 뭐죠? 아이들한테 주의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뭐 절절 매면서 주의 주면은 심리적인 상처를 줬어요. 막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주의도 줄 수는 있다는 거예요. 주의. 자, 요 용어 알아두셔야 됩니다. 주의라고 하는 것은 원장과 교원이 유아 행동의 위험성이나 위해성을 지적하고 경고하는 지도 행위를 의미합니다. 자, 여기서 필요성 뭘까요? 안전, 질서 유지. 주의를 안 주면 애들 막 다치고 막 한 명 때문에 다 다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유의할 점은 일관성 있게. 선생님이 나 주의 줬는데요. 이러면서 막 애, 애들한테 상처를 막 불필요하게 주면서 나 주의 줬는데요. 이러면 안 되지만 아이들 다치게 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감정을 배제하고 사실에 근거하는 주의가 필요하다. 자, 그 다음에 훈육. 아니, 훈육을 우리가 해도 됩니까? <laughs> 뭐 이제 선생님들이 완전 기가 죽어가지고 우리가 훈육 같은 걸 해도 됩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교육활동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훈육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중재가 어려운 경우에 제지를 좀 더 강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주의보다 조금 더 강하게 제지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원장과 교원이 지시하고 제지하고 물품을 분리 보관하고 뭐 이런 것들은 위험한 물건 막 갖고 다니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자, 그런 거를 훈육이라고 합니다. 자, 필요성, 요거 뭐냐면 아이들이 이제 즉각적으로 잘 못 깨닫고 얘기를 해도 잘 못 알아듣는 경우도 있긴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어, 좀 이제 행동을 변화시켜줘야 될 필요가 있다. 이래서 이제 훈육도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유의할 점, 유아에 대한 행동 중재가 어려운 경우에 요거는 사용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유치원 규칙이나 이런 데 이제 사전에 뭐 이런 게 있다고 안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상. 보상은 원장과 교원이 유아의 바람직한 행동을 장려할 목적으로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뭘 주는 거. 그런 게 이제 보상이에요. 그렇죠? 자, 보상도 할 수 있어요. 자, 문제 행동을 교정하거나 바람직한 행동을 장려하거나 이럴 때 이제 보상을 할 수가 있는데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 삼 주체의 책무. 자, 요게 이제 문제가 조금 많이 됐었죠, 그동안. 자, 교육 삼 주체의 책무가 있습니다. 원장과 교원. 원장과 교원이 하나의 주체고요. 그 다음에 학부모 등 보호자. 또 하나의 주체입니다. 자, 그리고 유아. 요렇게 세 가지 주체가 삼 주체예요. 자, 요 삼 주체는 권리를 존중하고 타인의 권리를 부정하거나 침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 교육 삼 주체의 정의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아의 책무, 이제 삼 주체의 그런 책무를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무라고 하는 것은 책임과 의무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자, 유아와 보호자는 유치원 규칙을 준수하고 원장과 교원의 생활 지도를 존중하면서 따라야 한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자, 유아도 책임과 권리가 있어요. 자, 유아의 책임은 무엇입니까? 원장과 교원의 생활 지도를 존중하고 따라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유아의 안전에 위해가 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요게 유아의 책임이고, 요렇게 유아가 책임을 저버릴 때는 선생님이 뭐 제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유아의 권리가 있습니다. 유아의 권리는 안전하고 학습에 도움이 되는 자유로운 환경에서 교육받을 수 있어요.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차별받으면 안 되고, 어, 참고하실 것은 유엔 아동권리협약, 여기에 기초해서 유아의 권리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생존, 보호, 발달, 참여권, 굉장히 중요한 유아의 권리입니다. 관련 법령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교육기본법, 유아교육법, 아동복지법에 유아의 권리에 대한 권리와 의무에 대한 그런 조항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호자의 책무예요. 자, 보호자의 책무 보시면은 교육 삼 주체의 책무, 여기에 보시면 보호자는 원장과 교원의 전문적인 판단과 생활지도를 존중하고 교육활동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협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자, 보호자의 책임과 권리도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죠. 보호자의 책임은, 보호자는 유치원 규칙을 수용해야 돼요. 그 유치원에 애를 보내는 이상 유치원의 규칙을 존중하고 따라야 합니다. 자, 그리고 교육활동을 막 침해하면 안 돼요. 교사가 뭐 교육활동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침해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지원하고 협조해 줘야 합니다. 자, 보호자의 권리도 있습니다. 유치원 규칙에 어, 나 이런 규칙 좀 바꿔주세요. 정당한 절차를 어, 따라서 이렇게 건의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의견 제시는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어, 저는 이런 거 잘 모르는데 정보를 좀 주세요. 이런 거 좀 알려주세요. 이런 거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관계 법령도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관계 법령은 교육기본법이 있고 공교육 정상화 촉진 및 선행교육 규제에 관한 특별법이 있거든요. 여기에 학부모의 책무가 나와 있습니다. 아동복지법에도 보호자 등의 책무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원의 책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여기 관련 법령들은 우리가 대부분 다 훑어본 것들이에요. 관련 법령은 훑어보았고 근거가 되는 관련 법령에 의해서 이번에 이제 새로운 이런 법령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자, 교원의 책무, 이제 교원 우리예요, 우리. 그쵸? 자, 교원의 책무 제삼 조에 나와 있고요. 원장과 교원의 책무가 나와 있고 원장의 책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원장과 교원 같은 경우에는 생활지도를 해야 되고 여기서 유치원의 질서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유아의 건강과 발달 이런 것들을 추구해야 합니다. 자, 원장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장은 유아와 보호자 간의 소통을 증진하고 그다음에 제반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자, 교원의 책임 크게 두 가지, 아, 교원의 책임과 권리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면 교원의 책임은 원내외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교육활동은 유아의 건강, 성장, 발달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하고 유아, 유아의 인권을 보장해 주는 데 최대한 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원장, 그 다음에 원장의 그런 어, 또 책임이 있고요. 교원의 권리를 보시면은 유아를 정당하게 지도할 수 있는 법적 권한, 우리의 교육권, 교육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원은 안전한 유치원 문화 조성, 교육활동 이런 것들을 위해서 유아의 학부모에게 협조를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아의 학습권 침해, 보호자의 교권 침해 이런 거에 맞서서 정당하게 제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 관련 법령은 교육기본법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이제 논술이나 이런 데서 봤었는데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이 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쭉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요 내용들을 여기 쭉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 장에 보시면 생활지도의 범위와 방식을 보시면 생활지도의 범위 열 가지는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죠. 자, 열 가지. 생활지도의 범위 열 가지. 요 열 가지 생활지도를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보시면 교원의 수업권과 타인의 학습권에 영향을 주는 행위. 선생님의 수업권에 영향을 주는 거는 그거는 우리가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활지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쭉 요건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 이제 팔 번에 보시면은 유아간 갈등 조정, 관계 개선 이런 것들도 생활지도의 범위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칠에 보시면은 언어 사용 등 의사소통 행위. 자, 이런 것들도 생활지도의 범위에 다 들어가고, 물론 특수교육, 다문화 유아 뭐 이런 지도도 다 생활지도의 범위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십팔 페이지. 자, 십팔 페이지에 교원의 수업권. 자, 수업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자, 교원의 수업, 우리가 수업은 교육과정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고 이런 것들이 다 우리의 수업의 과정에 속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교육과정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고 요게 전체적인 우리의 수업입니다. 자, 교육과정 계획, 실행, 평가. 이게 우리 수업의 전체적인 과정을 포함하는 거예요. 자, 이런 전체의 과정에서 자율성과 책무성을 우리는 가집니다. 이게 우리의 수업권이에요. 자, 교원의 수업권이라 하면 교육과정 계획, 실행, 평가 이 전체의 과정에 있어서 자율성과 책무성을 가진다. 자, 요것이 교원의 수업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교육기본법에 보면은 어, 교원의 전문성 존중을 어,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아에겐 학습권이 있습니다. 자, 유아의 학습권이라고 하는 것은 유치원에서 이루어지는 놀이, 일상생활 활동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다양한 교육 경험 이런 것들을 어, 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학습권 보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교사의 수업권이 보장이 되지 않으면 유아의 학습권을 보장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서 반드시 전제되어야 하는 것은 교원의 수업권입니다. 자, 이렇게 나머지 부분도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어, 교사의 수업권과 하, 유아의 학습권을 방해하는 그런 행위가 있을 때 제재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생활지도 쭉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생활지도의 방식 이십삼 페이지 보시면은 생활지도의 방식도 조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현장 운영을 할 때, 현장에서 운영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이 뒤에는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뒤에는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전체적인 법령 한번 훑어드렸고요. 자, 그리고 뒤에는 이제 사례하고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여기 오십사 페이지, 오십사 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요 부록으로 이 법령 전체가 전문이 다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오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유치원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고시, 요 법령이 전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법령을 전체적으로 한번 좀 읽어보셔야 하고, 제가 필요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은 다 같이 읽었고요. 그 다음에는 아동학대 사건 관련 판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어, 고시, 요 목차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일장 총칙이 나와 있고요. 이제 전체적인 그런 규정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좀 봤던 거, 가장 이제 좀 중요한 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들, 생활지도의 범위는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가 아까 쭉 읽어봤잖아요. 그렇죠? 생활지도의 범위, 생활지도의 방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불응시, 뭐 생활지도 불응시 조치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뒤에는 그리고 요거 고시 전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장 주요 부분들만 이렇게 딱딱 짚어서 좀 훑어드렸고요. 이후에는 우리가 문제풀이 하면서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사례나 이런 것들은 문제 풀면서 또 보도록 하시고요. 선생님들은 제가 이제 읽어드린 거를 통해서 읽고 훑어본 거를 통해서 전체적인 아웃라인이 머릿속에 좀 들어오셨을 것이고요. 요 아웃라인을 머릿속에 그리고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심도 있게 봐야 될 내용들은 차차 우리가 또 시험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시고요. 우리는 이제 논술 문제풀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